안녕하십니까. 학습 목표입니다. 이 선생님 들어오세요. 일어로,
李さん、入ってください。李さん、入ってください。
중어로,
李先生，请进。李先生，请进。
그리고 영어로.
Mister Lee, please come in. Mister Lee, please come in.
또 하나의 문장, 왕 아가씨 앉으세요. 왕 아가씨 앉으세요. 일어로,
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
중어로,
王小姐，请坐。王小姐，请坐。
그리고 영어로.
Miss Wang, please sit down. Miss Wang, please sit down.
학습 해설입니다. 이 선생님 들어오세요. 일어로 이렇게 표현이 되죠. 따라서 자, 들어 요 문자는 요 문자는 들다 입자예요. 입자. 입자. 그래서 들어가다 하이루예요. 하이루. 또는 이루라고도 합니다. 이루. 하이루. 그리고 이렇게 표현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 한자는 이저예요. 이저. 이저. 이렇게 들어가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쿠다사이, 쿠다사루가 원형이에요. 오단 활용동사로서 주시다, 높임말입니다. 하이때 쿠다사이, 들어와 주세요. 하이때 쿠다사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중국어로는 니시엔성 칭진이에요. 니시엔성 칭진. 그리고 이자는 청하다 청이죠. 그리고 나아가다 진짜예요. 나가다 진. 리시엔성 친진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러면 영어로는 Mister Lee please come in입니다. Mister Lee please come in. 또 하나의 문장, 왕 아가씨 앉으세요. 또 착석하세요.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일어로는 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座로 앉다. 이 자리 자자가 되죠. 자, 座ってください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리고 이 반대말 서다는 立ち예요. 立ち, 立ち. 이게 설립자가 되죠. 립이 됩니다. 서다립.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또는 착석이란 말이죠. 착석. 着席ください 이렇게 표현이 되고, 立ってください 서주세요 이 뜻이죠. 立ってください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왕아가씨 앉으세요. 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 서다 立ってくださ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중국어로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따라서 王小姐请坐, 王小姐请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여기서 나타나는 한자는 누이 저자예요. 로지. 그리고 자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한자는 자, 중국어에서는 이자를 쓰고 일어에서는 이것을 쓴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 점을 알아두시고, 그러면 이러한 표현, 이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请站起来 일어서세요 이 뜻이 되고, 여기서 나타난 한자 이 자는 참자가 되죠. 참자, 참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미스, 미스 왕 please sit down, please sit down. 그리고 일어서다 please stand up. 매우 쉬운 영어이지요. 그리고 청취입니다.
李さん、入ってください。李さん、入ってください。
李先生，请进。李先生，请进。
Mister Lee, please come in. Mister Lee, please come in.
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王さん、座ってください。
王小姐，请坐。王小姐，请坐。
Miss Wong. Please sit down. Miss Wong. Please sit down.
그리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